자, 25번 문제 갑니다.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 기역 부분은 뭐냐면요. 반대로 메인 지부의 안쪽에서 들어 올린 중량물을 메인 지부 바깥쪽으로 이동시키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거든요. 우리 본문에서 요 공식 확인을 했습니다. 요 공식. 우리 FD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관련된 내용이야? 바로 평형추가 달려있는 자, 이제 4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가부터 라까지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보기를 한번 볼게요. 개미의 경우입니다. 개미의 경우 수정란은요, 암컷이 되고요. 미수정란은 수컷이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여왕개미가 낳은 암컷들은 부화는 1, 모와 어머니와는 0.5, 자매와는 0.75의 유전적 근원도를 가진다.
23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A의 관점에서 가와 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A가 운명론적 세계관이에요. 앞에 설명글에서, 작품 나오기 전 설명글에서 운명론적 세계관이 보이는데 미묘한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제 그런 내용이 문제로 나온 겁니다. 1번. 다음 20번. 가의 A에서 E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A, B, C, D, E 이렇게 나눠놨죠. A번 봅니다. 외부의 사물을 응시하던 화자의 시선이 뭐? 무명샤츠, 15촉 전등 이런 거 보던 시선이 내면으로 이어지고 있다. 내가 외로운 생각 속에 헤매고 있다라고 하지. 맞아요. 다음 BC에서는 A의 흰 바람벽을 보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리 아까 보기 읽어봤어요. 이 작품에서는 중산층 삶으로 편입되고자 하는 간접화된 욕망이 나타나게 되고 안에는 공간을 이쪽 공간과 저쪽 공간으로 나눕니다. 아파트 주민들 닮고 싶어하지만 경쟁 심리를 느끼기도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자신의 욕망, 아내의 간접화된 욕망은 허상임이 밝혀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선택지 볼게요. 1번 갑니다. 화보는 아내로 하여금 매개자의 삶에 대한